역사공작단 TV 5.18을 만나다. 저는 진행을 맡은 금강경입니다.
예, 저는 범인입니다.
네. 이제 곧 5월 18일입니다.
그죠?
저희가 팟캐스트 방송을 위해서는 광주에 직접 내려가서 광주라는 표현은 그렇게 썩 좋은 표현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5.18 항쟁, 5.18 항쟁에 대한 특별 방송을 녹음을 하고 왔는데, 오늘은 영상으로 좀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광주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구나. 5.18 항쟁 중에서도 광주 특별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처음에 이제 광주 특별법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부터 이제 소개를 해주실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 방송에서는 망언의 대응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 누구의 말에 대응은 아니고, 홍준표께서,
홍준표께서라고 좀 표현하지 말고 전 대표죠.
홍준표 씨가 전 대표, 예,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가 그런 말을 이제 되게 많이 하십니다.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 네. 네.
뭔가 그 민주화운동이나 이런 거에 질문이 들어왔을 때 광주특별법을 저희 당이 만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당원들이 잘 모릅니다. 라고 하면서 한탄을 하시는데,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흥미로운 얘기예요.
그쵸.
좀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도 그 5.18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이상한 말을 하는 거에 대해 굉장히 히스테릭하게 반응을 하시더라고요.
광주는 건들면 안 돼요. 라는 말이 한번 해주시죠.
네, 그렇죠.
그거.
제가 성대모사요? 광주는 건들면 안 돼요.
예, 그런 말도 자주 하고, 그러니까 YS의 입문도 정계 입문 사실 그때 했죠.
네. 네. 그렇죠.
그거에 기반을 삼고, 그리고 YS 때 만들어진 게 맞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기획은 자유한국당 당원 여러분들께서 본인들의 전신인 당이 만들었던 법에 대해서 비판을 되게 많이 하시길래, 그리고 거꾸로 본인들 당이 만든지 모르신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좀 그래도 설명을 조금 해야겠다.
네. 아하.
본인들이 만든 건데 본인들이 모르는 사태에 왔다는 것은,
그야말로 이것이 사태죠.
예, 이게 문제인 게, 잠깐 쓴소리 아닌 쓴소리를 하자면, 민주정부가 10년 동안 했는데도 이거에 대한 교육조차 안 됐다는 거죠.
무슨 소리를. 음,
어떤 그런 문제도 있고, 우리가 5.18 항쟁에 대한 진실규명 그리고 책임자 처벌이라는 것도 여전히 남아있지만, 한편으로는 국가가 5.18을 복권시키고 배상을 해가고 뭔가 기념사업을 만드는 거에 대한 것도 <clears throat> 점검을 할 필요가 있다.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1차적인 작업으로 일단은 광주특별법이 왜 만들어졌는지부터 볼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근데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자유한국당이. 왜냐면 이게 자유한국당이라고 하는 그 정당 자체가 신군부 플러스 영남 기반의 민주화 운동 인사들이 이제 합쳐져서 이제 만들어진 정당이기 때문에 그 유명한 이제 3당 합당이겠죠.
그쵸. 3당. 예.
그래서 이제 본인들의 정체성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본인들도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최소한 본인들의 당일 때 만들었다는 사실은 알아야죠.
음,
민주당이 만들었다고, 민주당 정권 시절에 만들었다, 물론 2010년에 개정된 게 있지만, 그러신 분들도 많아서, 그냥 왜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군부 세력도 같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 당이 이걸 만들었지?
음, 음,
라는 것도 궁금해하면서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씩 좀 천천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5.18 항쟁 이후의 어떤 상황들부터 쭉 좀 설명을 해주시죠.
항쟁 이후엔 당연히 폭도들의 무단 낭동으로 규정이 되었죠.
음. 네.
그리고 5.18 항쟁에 가담했던 사람들의 구속, 지명 수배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진상규명의 움직임이 이제 대학생들 중심으로 요구가 되었고, 1986년 2월 10일 이 총선 이게 좀 중요한데,
음. 80년대 이제 중반을 넘어서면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진상규명 요구가 있을 수 있었던 거죠.
이게 그리고 이때가 여소야대 국면이 좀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이때에 그 1986년 5월 30일에 야당을 중심으로 표현은 이렇습니다.
네. 음.
광주 사태 진상조사를 위한 국정조사 결의안이 발의가 됩니다.
네.
이때 처음으로 의회에서 정식 의제로 등장하는 게 일단 국회의원이 야당이 좀 숫자가 되니까 가능했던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밑에서의 흐름들도 있는데 이 시기에 맞물려서 안 그래도 87년 6월 항쟁이 일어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때 그 분위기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이제 87년 6월 항쟁 이전에도 개헌 요구들이 이제 꾸준히 있었던 그 여소야대라고 하는 어떤 그 상황들을 이제 발판 삼아 이런 요구들이 있었고, 87년 이제 6월 항쟁 이후에는 그런 흐름들이 훨씬 더 본격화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때 이제 5.18 항쟁에 대한 빚들이 있다라는 거죠.
네.
빚이 있는 거죠, 이분들은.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여서 87년 6월 항쟁 이후에 5.18 항쟁에 관한 글, 진상에 관한 일단 글들이 쏟아집니다.
네.
그 전에 이제 천주교 쪽에서 광주 의거 자료집을 좀 냈었고, 임낙평이나 윤재걸 같은 선생님들이 이제 책들을 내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제 제목이 사실 항상 헷갈리는데, 죽음을 넘어 시대에 같은 황석영 선생님이 쓰신 글도 출간이 되고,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여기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때부터 담론 진영이 변하기 시작하는 게 폭도들의 무장난동이 아니라 민주화 운동이라는 전환적 인식이 계속 요구됩니다. 밑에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됐고, 5.18, 그래서 이때 이제 5월 단체나 이런 것 쪽에서 내세운 게 기본 원칙이 뭐냐면 5대 원칙입니다. 진상규명, 책임.
이때 이제 87년 이후에 만들어졌었던 그 청문회에서의 5대 원칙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근데 그 전에 이제 이러한 흐름 속에서 만들어진 원칙이기도 한 거죠.
네.
그래서 청문회 전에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그리고 배상입니다. 이 표현이 되게 중요한데, 배상, 기념사업, 명예회복, 이 요구들이 이제 많아졌고, 제6공화국이죠.
네.
이때 되면 이제 87년 이후니까, 네, 그렇죠.
개헌 이후가 이제 육공화국이죠.
개헌 이제 직선제가 됐으니까 이 여소야대 국면 속에서 그 유명한 청문회 이름은 이제 제5공화국 청문회죠. 그 중에서도 5.18 항쟁이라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88년부터 89년 초까지 진행됐는데, 물론 저는 그때 이때 한 살이어서 모르는데, 예.
한 살.
와서 이제 70여 명이 이제 증언을 직접적으로 했고,
저희 그 팟캐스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증언 자체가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었던 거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왔다는 것.
그쵸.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요. 예. 그리고 또 팟캐스트에도 언급했지만 현장 영상이 전국으로 방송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저도.
사람들이 이제 그 공수부대의 여러 활동이나 만행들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직접적으로 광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5.18 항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게 되면서 이 청문회 이후로 광주 폭도설은 사실상 근거를 잃었습니다.
음. 음. 네. 민평당.
망언에
김대중과 YS가 지금 갈라서서 야당의 형국을 지금 띄고 있는.
맞아요. 그러니까 YSDJ, 크게 YSDJ고 이쪽
한 명 더 있는데 말씀을 해주셔야죠. 김종필이 있습니다.
JP, YSD가 삼김이 야당에 있는 거고 여당에는 신군부, 어떤 노태우 중심의 이제 여당이 있는 거죠.
네네네. <laughs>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참 이게 한국사에 아주 아이러니한 사건이 일어나죠. 1990년대 초 정치공학적인 판단으로 합당, 야합이 일어나는데 바로 아까 말했던 YS랑 JP랑 그 노태우 여당이 합당을 하는 거죠.
네. 3당 합당. 네.
그러니까 숫자가 엄청 낮았죠, 국회의원 숫자가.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했던 짓이 뭐냐면, 네, 전 짓인 것 같습니다.
아, 집.
이걸. 이 배상을 보상으로 바꿔버립니다.
음.
그래서 날치 통과시켜버립니다.
음.
그러므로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광주의 첫 법은 날치기 통과가 됐고 충분한 논의와 숙고 과정 없이 보상, 사고에 대한 보상인 거죠.
음. 음. 음.
일종의. 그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제 개정들이 이루어져요. 이 법에 93년이나 이제 97년에 이걸 이제 줄여서 저는 5.18 보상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네.
이 개정이 되는데 특징은 주로 돈을 통한 보상.
음.
돈도 많이 안 줍니다. 어쨌든 돈을 통한 보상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까 5대 원칙 중에 진상규명이 있다 그랬는데 가해자 피해자 모두가 잘못했다는 양비론적입니다.
음.
공수부대도 잘못했고 그 외
공수부대를 공격한 시민군도 잘못됐다.
시민도 잘못했다. 뭐 팟캐스트 들으면 아셨겠지만 누가 먼저 그랬냐는 엄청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누가 먼저 자극했냐도 중요하고, 그저께 뉴스 보니까 증언 보니까는 그 사복 입힌 군인들을 투입해서 부추겼다라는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인데, 이게 그러니까 책임의 소재를 되게 불분명했고 전력이 굉장히 비대칭함에도 불구하고 마치 동일한 것으로 봄으로써 국가폭력을 부각시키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이 3당 합당을 통해서.
음.
그래서 굉장히 미봉적 수습책이었다.
음.
출발이 이렇습니다. 광주 보상법은.
네.
자, 그렇게 됐고,
그 이후에 어쨌든 나름대로의 진상규명이라고 하는 문제들이 이제 끊임없이 이야기가 됐을 텐데,
쌩 까는 거죠. 묵살입니다. 묵살.
네네네네.
묵살시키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93년에 누가 이제 대통령이 되죠, 그때?
네. 네, YS죠?
우리의 저기
우리의. 네.
YS는 못 말려.
네.
YS가
말릴 수 없는 그분이 93년에 이제 문민정부라는 이름으로 이제 정부를 수립하는 거죠.
한국 최초의 평화적 정권 교체, 뭐 여러 의미가 있는데, 문민정부 스스로가 5.18 항쟁에 자신들의 정부 연장선상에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수립된 거죠. 네. 음.
그런데 이게 3당이 합쳐져 있잖아요.
네. 네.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당에 있는 신군부를 어쩌지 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이 정치공학적 구조 속에서. 그래서 진상규명을 철저히 회피하고 저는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역사에 맡기자. 뭘 자꾸 맡깁니까?
네.
해결을 해야지.
네.
역사에 맡기면 해결이 안 되죠.
네.
결국 회피되는 상황 속에서 사람들의 요구가 많고 6,000명이 먹는 대학 교수, 교사, 여러 사회의 각계각층의 인사, 농민, 그리고 국회에서 이 법 제정을 다시 해야 된다는 요구가 끊임없이 일어나니까 또 YS가 잘하는 게 있죠.
할 때는 보여줄 땐 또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합니다.
네.
그래서 전 갑자기 하는데 그 전에 이제 또 해야 될 게 정동년 씨라는 분이 전두환, 노태우 등 신군부 세력을 내란 혐의로 고소를 합니다.
네.
그런데 검찰은 이제 유명한 말을 하죠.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민간인 학살이나 신군부의 권력욕은 있으나 사회 혼란을 핑계로 이제 불기소를 했고 그 뒤에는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으며 공소권 없으면 결정 발표하니까 안 그래도 각계각층 인사들이 불만이 많은데 이게 폭발하면서 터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예.
그리고 이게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1994년 5월 13일이라는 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정동년 선생님이 이 시기를 골랐었던 것도 정치공학적인 이유가 있는 거죠.
음,
5월이라는 어떻게 보면 그 상징적인 이 시기를 골라서 이슈화를 시켰고 거기에 이제 수많은 시민사회의 움직임들이 이제 뒤따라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여론이 어쨌든 이렇게 일어나니까 YS가 그러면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하겠다. 저는 이거 며칠 만에 생각한 단어일까 궁금하기도 한데 이분이 어쨌든 그 대형 속에서 뭐 여러 가지 5.18 관련된 것도 같이 이제 되는 거죠.
네네.
그러면서 12.12 및 5.18 관련자 처벌을 위한 5.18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을 그냥 화끈하게 제정을 합니다.
네. 이 특별법 이름이 굉장히 긴데 여기 뭐 다 담겨 있는 겁니다, 사실.
예. 다 담겨 있는 거죠.
12.12, 12.12 쿠데타에 대해서도 묻겠다.
그쵸.
이것도 이제 내란죄로 다시 한번 묻겠다.
음,
그리고 5.18 관련자 처벌을 위한 5.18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음, 음,
이게 광주 그 민주화운동에 대한 이야기들도 다시 한번 묻겠다라고 하는 특별법을 지금 제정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군부가 만들어지는 시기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이때 이제 하나의 수총부터 시작해서 다 한꺼번에 되는 건데 YS가 어쨌든 신군부 사회랑 결별하려는 노력을 한 거죠.
네. 네. 이 두 12.12 쿠데타와 5.18 항쟁의 핵심은 이거예요.
음, 음,
내란죄라고 하는 것과 이제 학살이라고 하는 것이겠죠.
음.
이 두 개에 대해서 물었습니까? 못 물었습니까?
그러니까 공소시효를 적용하지 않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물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다시 한번 좀 강력하게 물은 거네요.
네. 그리고 그래서 감옥을 보냈죠. 결국에는. 근데 이게 보여주는 게 홍준표 전 대표께서 자신들의 당이 만들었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항상 거짓은 진실에 기반한다고 생각하는데 맞아요, 그 말은.
홍 전 대표. 네.
그런데 이 사회 각층의 요구, 그 다음에 야당의 요구 이런 것들은 왜 말씀을 안 하시는지. 오히려 이 법은 시민들 여러 가지 광주를 경험했던 사람들, 5.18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엄청난 요구랑 압박 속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시민사회의 강력한 요구로 의해서 좀 모양새라고 하는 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뭔가 이렇게 좀, 아, 알았어, 알았어. 아, 해줄게.
하고
이런 식의 모양새를 띄웠다는 거죠. 이 당대 맥락 속에서는.
그리고 그쵸. 그리고 어쨌든 정권 재창출 그리고 총선이라는 여러 가지 선거공학적 측면에서 인기를 끌기 위해서 자신들 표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니까 실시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법도 한계가 많아요.
네.
일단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공소시효 적용 안 하기로 했고 기념사업 등에 대해 재정 지원들이 이루어지면서 어쨌든 최소한의 그 광주 뭐죠, 포상법보다는 나은 법이 만들어졌고 지금도 이게 2010년에 개정이 되긴 했는데 이 특별법에 의해서 유공자들 모든 다 지정이 되고 이 법의 기초에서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아, 나름 역할을 한 건 맞네요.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법은 굉장히 중요한 법이고 시민들의 압박과 사회적 요구에서 만들어진 수 있다라는 걸 되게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고 한국 사회가 이제는 그나마 어떤 이 시민사회나 사회 요구를 받아들일 수 있는 나름의 민주화가 형성이 돼 있다라는 사례 중에 하나기도 해요. 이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등의 문제는 뭐 계속 남아있는 거고 그리고 더 우리가 울분이 좀 있는 건 30년 전 역사인식보다 퇴보했다 라는 것이 이 특별법 제정 과정을 보면서 느껴졌어요.
80년대 후반의 시민사회 요구만큼도 안 되고 있다.
예. 아니 이미 폭도수는 88년, 89년에 거친 청문회에서 그 근거를 잃었죠.
아유, <laughs> 화를 내지 마세요.
이미 끝난 거고 오히려 이제 5.18을 어떻게 역사화해야 될지 저는 이제 앞에 이런 과정들을 청산론이라고 본다면 청산은 이제 어느 정도 돼가는 상황 속에서 역사화와 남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지로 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광주 5.18 항쟁 문제를 자꾸 30년 전 이전으로 돌리려는 그 노력들에 대해
아, 노력들에 대해서. 시도.
저는 홍준표가 다시 당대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해요. 차라리.
네.
최소한 광주 문제는 대화가 되니까.
네.
5.18 문제는 대화가 되니까. 어쨌든 그러한 것들이 있다. 어쨌든 특별법 제정 과정은 이러한 과정을 거쳤다라고 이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가지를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지금 자유한국당에 이제 쏟아내는 망언들이나 이제 행실들에 대해서 홍준표의 말을 그대로 돌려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홍준표 전 대표가 얘기했었던 이거는 우리 당이 만든 거고 우리 당에서 추진했었던 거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함부로 하지 말아라는 거는 이제 역사적인 맥락에서 짚어주신 거고, 하나 더는 홍준표 대표도 더 알아야 되는 게 당시에 그 정당이 그렇게 했었던 건 수많은 시민사회의 움직임들과 목소리들과 어떤 노력들, 이 진상을 밝히려고 했었던 노력들을 마지못해 수용했었던 그런 분위기들, 이런 역사적 맥락들도 솔직하게 밝혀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방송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늘은 역사공작단 TV 5.18을 만나다라는 이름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사회적협동조합 기억과 평화 그리고 역사공작단 TV에서 기획을 했고요. 5.18 기념재단이 주최를 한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thank you.